제 지인들이 여기에 뒤에 되게 유명한 식당 있잖아요. 나무식당. 거기가 너무 사람이 많다 그래가지고 여기를 왔다 갔더라고. 근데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다 그래서 제가 그래? 그러면 나도 한번 와봐야지 하고 제가 오늘 왔습니다. 그분들은 맛있게 잘 먹었대요. 여기가 지금 할인 정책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도 여기 다 먹고 여기 사장님한테 10,000명 채널 보여드리면서 제가 한번 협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될지 안 될지 몰라요. 그게 만약에 되면 좋은 거지 뭐. 저는 아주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과도한 요구를 하겠다. 매니저예요?
네, 맞아요.
저희 지금 이거 말고 나 유튜버 사람 많아요.
네.
네, 깎아줘. 우리도 이거 해줄 수 있어요?
네, 잠시만요. 이거는 해볼게요.
아니야. 그럼 확인은 필요 없고 이거 좀 사장님한테 <laughs> 얘기해서 이거 다 전화해봐요, 빨리. 전화해보고 아, 빨리 지금 전화해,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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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시만요.
네. 안녕하십니까, 출연자입니다. 오늘은 랑차이 여기 해산물 식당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여기 같은 경우는 위치가 목식당의 바로 옆이에요. 여기로 쭉 이렇게 오면 랑차이다. 저기 보시면 미케비치예요. 큰 길 앞이다 라는 걸 알려드리겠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많은 분들이 이제 TV에 나온 곳을 가고 싶지만 사실은 저는 기다리면서 무언가를 먹는다는 것 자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내돈내산이고요. 제가 먹고 싶은 거 그냥 시켜서 먹고 솔직하게 말하고 나서 그냥 집에 갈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메뉴가 있는데 목식당을 좀 약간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 그래서 싱싱한 해산물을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곳이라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와, 뭐가 이렇게 많다. 제가 그냥 들어가서 한번 다 먹어보겠다. 맛있으면 맛있다, 맛없으면 맛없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에 여행 오셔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첫 번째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손님 앞에서 막 들고 가. 들고 간 다음에 나중에 바구니로 갖고 와가 다시 여기다 부어. 그럼 그런 거는 냉동이나 약간 이런 매장에서 트릭 쓴다는 거거든요. 여기는 그런 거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기 있는 거 그대로 갖고 가서 조리를 한다고 말씀하셨으니까 믿고 드셔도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코끼리, 뭐 랍스타, 이거 광어 아니냐? 도다리인가? 그리고 뭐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제 새우가 있는데, 사실 진짜로 저는 베트남에 여행 오시면 해산물을 내가 어디까지 먹어야 되냐, 아 진짜 저는 딱 새우까지다. 그리고 crab이랑 crayfish는 모르겠다. 그거는 자기의 주머니 사정에 맞춰서 먹는 걸로 하자. 싱싱하네요. 오. 장어도 있다, 장어. Crayfish도 많고 여기 랍스타도 있네. 아마 러시아 거 아닌가? 요런 게 같은 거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살아있는 걸로 조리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만약에 살아있는 걸로 조리 안 하면은 여기서 이제 죽을 때 독성이 나온대요. 이것 때문에 식중독이나 탈이 많이 난다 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항상 여기 이렇게 보실 때요, 그냥 크다 이렇게 해가지고 고르시는 게 아니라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다, 암캐가 더 맛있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Crayfish 같은 것도 이렇게 쫙 있는데, 지금 여기에 여기 crayfish 같은 경우는 100g에 18만 동짜리가 있고 100g에 22만 동짜리가 있잖아요. 아마 목식당도 다른 일반적인 곳들은 19만 5천 동 정도 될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가격을 10%를 할인을 하면 또 저렴한 거다. 무게 이렇게 있는데 다른 해산물집 가시더라도 바구니를 놨을 때랑 여기 앞에 있는 저울이랑 0이 되게끔 일치한 다음에 해산물을 담아서 드셔라 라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규모가 엄청나게 크다. 1층은 에어컨이 없어요. 근데 2층이 에어컨이 있다 그러는데 2층으로 먼저 올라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들어갔더니 거의 알래스카다. 근데 여기가 사람이 많다. 사람 많은 데서는 사실 좀 찍기가 힘들다. 민망하다. 그래서 저희는 좀 더워도 1층 가서 먹겠다. 1층 그래도 분위기 좋네. 다시 내려가실게요. 자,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식당에서는 무조건 화장실입니다. 제가 항상 확인하는 거잖아요. 가볼게요. 여기 여자 화장실이고 여기 남자 화장실인데, 야, 깨끗하네. 나가 나가. 깨끗해 깨끗해. 여자 화장실을 열 수 없잖아. 자, 요거 봐, 요거 봐. 5%에 5%잖아. 구글 리뷰를 써야 되고 무슨 QR코드부터, 야, 이런 거 필요 없어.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은 이제 메가 유튜버의 구독자님이기 때문에 이런 거 필요 없이 제가 여기 관리자분이나 사장님께 <laughs> 나가면서 계산하면서 부탁을 해보겠다. 한국 식품 이거를 찾으시는 분들이 꽤 있다 그러는데, 뭐 라면이나 이런 거 초고추장부터 해가지고 김치부터 해가지고 이거를 그냥 판매를 한대요. 여기가 이제 해산물 식당이 베트남 사람이 식당을 하다 보니까 김치나 이런 것들은 차라리 중국산보다는 한국 김치를 먹는 게 낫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만 라면이랑 이런 거 있으니까 이런 거 드시려면 드셔라. 여기 뒤에 있다. 여행하는 미호라고 블로거 되게 유명한 애가 있어요. 근데 걔는 이렇게 음식이 나오면 기다렸다 먹더라고. 저처럼 그냥 아 먹어볼게요 막 이런 걸 안 하더라고. 저도 오늘만큼은 음식이 나온 다음에 먹어보도록 하겠다. 자, 여기 지금 얼음이 나왔는데 여행 오셔가지고 가장 탈나는 부분이 이 얼음이다, 얼음. 이런 거 같은 거는 베트남 식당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얼음을 이런 걸 써. 차라리 생맥주를 드시거나 이게 시원한 거 그냥 처음부터 차가운 거 달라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냥 드시면 되지, 얼음 타가지고 먹는 거는 사실 비추한다. 베트남이 이게 문화라서 제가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다. 여기 같은 경우는 와인도 팔고요, 소주도 팔고 돈 되는 거는 다 갖다 팔고 있습니다. 여기 술 메뉴가 따로 있어요. 얼음 조심해라. 음식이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제가 여기에 앉아있다 보니까 다른 해산물처럼 막 쿵쾅쿵쾅 거리는 거는 사실 없다. 음악이 잔잔하다. 그래서 천천히 먹고 가기 좋다 라는 거 알려드리겠고요. 자, 이렇게 나왔는데 와, 살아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와, 샐러드, 아, 새우, 야, 대가리. 와, 야, crayfish 이거 봐봐. 야, 이따시만한 거잖아 지금. 야, 이것도 굉장히 저렴한 거야. chili crab이랑 야, 파인애플 볶음밥까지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저희가 4인 세트 220만 동짜리를 시켰는데 거기에 추가로 뭐 시켰냐? 그래도 베트남에 왔으니까 crayfish 한 마리는 우리가 향기라도 맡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1인 1 crayfish 해야 되는데 요즘에 사업이 어려운 관계로 한 마리만 시켰습니다. 그리고 뭐 조개류 있고요. 그래서 제가 먹어보겠다. 여기 봐봐. 죽스. 아, 출연자가 항상 말씀드리죠. 한 번만 먹어보면 이 집이 맛이 있는지 맛이 없는지 알겠다고. 그래서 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쫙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기가 걸려가지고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파인애플 볶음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인애플 볶음밥.
아, 파인애플 볶음밥 먹었습니다. 중국집 볶음밥 맛도 살짝 나. 전 중국집 볶음밥을 좋아하거든요. 그렇다면 미원이 들어간 건가? 아, 레몬글라스. 이거 얼큰한데? 향이 많이 안 나는데? 아, 괜찮네. 이게 제가 그 레몬글라스 뭐 이런 거 향신료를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향기가 은은하게 난다. 마늘빵 패스. 가리비. 해산물은 알맹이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되는 거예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혼자서 맛있는 거 먹어서. <laughs> 뭐야, 이거 봐. 야, 장난 아니야. 야. 오, 알맹이 실한 거 봐. 야, 이거 어떻게 먹냐? 아유. 해산물은 사실 저길 가나 여길 가나 여길 가나 맛이 없으면 장사를 접어야 된다. 괜찮다. 어디 가서도 먹을 수 있는 가리비 맛인데, 하이산푸이 같은 경우는 알맹이가 되게 작잖아요. 그거는 사실 먹는 식감이나 이런 거 그냥 없다, 그냥 넘어가는 것 같다. 하지만 여기는 크기 때문에 괜찮다. 자, 샐러드 이거 패스하겠습니다. 죽, 죽맛, 머리 패스하겠습니다. 그냥 새우깡 맛이에요. 새우깡 맛. 새우. 오, 실한 거 봐. 내장을 잘 빼줬는지가 중요한데, 어우, 괜찮습니다. 초장은 사 먹어야 돼. 그냥 먹어볼게요. 생새우 맛. 이거 달짝지근합니다. 괜찮아요. 해산물 볶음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모닝글로리. 특징을 하나 발견했어. 제가 무슨 특징을 <laughs> 발견했냐면, 이거를 보면서 아시죠? 제가 미원 박사인 거. 베트남에서 넣는 평균치의 미원의 양이 있거든요? 한국 사람이 예를 들어서 미원을 이만큼 써. 그냥 조금 써. 아, 이만큼 썼다고 해. 야, 이만큼 썼다 그러자. 베트남은 진짜 막 이만큼 갖다 붓잖아. 근데 여기에 미원 맛이 약하다. 그걸 좋다고 표현해야 되나 나쁘다고 표현해야 되나? 어떤 분들은 미원이 많이 들어가면 막 부대끼고 그런 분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약간 건강한 맛이다. 그건 차라리 살짝 미원이 덜 들어간 게 좋다. 자, 굴. 이거 먹어볼 필요 있냐? 다 맛있을 건데. 아, 커, 커, 커. 아. 파기름 어떻게 만드냐면 식용유 갖다 부어, 파 부어, 미원 한 봉지 부어, 설탕 반 봉지 부어, 소금 반에 반 봉지 부으면 파기름이거든? 근데 여기도 미원을 덜 썼다. 사실 자극적인 건 베트남은 미원이거든요? 자극적이지 않은 거, 미원 많이 안 들어간 거 찾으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거 새우가 원래 여기 직원들이 까줘요. 이런 거를 만약에 여기서 깐다 그러면은 우리가 1,000원짜리 친구들 주면 더 열심히 까지 않겠습니까? 적당한 선에서 주시면 돼요. 여기에 들어가 있는 기본적인 서비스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다면은 괜찮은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돈이 없으니까 팁은 못 주고 제가 직접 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까지네. <laughs> 제가 먹어볼게요.
맛있습니다. 건강한 맛. 자, 이거 chili crab 먹어야 되는데, 아씨, 못 먹겠다, 야. 이게 소스가 떡꼬치에 <laughs> 발라준 소스 같은데? 이거 게 같은 경우는요, 친구들이 해줄 거고요. 제가 이거 소스랑 살짝 요거만 먹어보면 이제 끝나는 거지 뭐. 아, 야, 살 실한 거 봐. 야, 이거 봐. 큰 새우. 저는 이걸 랍스타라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 촌스럽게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들 와가지고 랍스타를 먹는다 그러면 저기 있는 이거 집게 달린 게 진짜 랍스타고 얘는 랍스타과. 와, 이거 살 봐, 야. 와, 장난 아니야. 아, 그냥, 야, 조금만 먹어볼래. 아, 요만큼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면 알죠. 야, 이거 소스 맛있다. 소스 맛있습니다, 이거. 빵 찍어 먹는 거예요. 제가 이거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맛있습니다. 친구가 이렇게 잘라주고 있는데, 그냥 한 개만 먹어볼게요. 이거 먹어보면 답 나온대, 뭐. 아, 매콤합니다. 이런 소스 들어가는 것들은요, 선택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해산물의 본연의 맛을 느끼려면 소금구이나 막 이런 거 드셔도 되고요. 하지만 기호에 따라서 <laughs> 편하게 선택해서 드시면 된다. 꿈은 이루어진다. 영수증이 두 개가 왔습니다. 여기 관리자분께서 사장님이랑 연락해본 결과 저희는 그냥 10%를 할인을 해 주시기로 했고, 콜라 인당 하나씩 콜라를 공짜로 준다고 하셨다. 여기 보시면은 원래 가격이 220만 동짜리 세트부터 해가지고 저희가 1kg짜리 crayfish를 추가하고 회도 추가하고 뭐 추가를 많이 했다. 그래가지고 440만 동이 나왔는데 할인을 해주셨다. 10%를 바로. 그래서 397만 6천 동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결코 비싸지 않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목식당이나 뭐 여기 다른 데랑 비교해봐도 절대 꿀리지 않는 가격? 한국에서 일 열심히 하고 여기 와서 맛있는 거 먹고 돈 많이 쓰고 가세요. 제가 여기를 촬영한 만큼 뭐 맛없으면 나중에 연락 주십시오. 그럼 맛없으면 제가 와가지고 제가 계산을 하건 아니면 뭐 제가 알아서 할게요. 여기 식당 왔는데 괜찮았고요. 좋은 식당을 알려줘서 저한테 감사하다고 말씀을 해라. 저는 여기까지 하겠다. 그럼 출연자였고요. 저는 이제 먹어야 되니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